오늘 본문은 스가랴가 본 네 번째 환상입니다. 그리고 이 환상에는 구약 속의 복음이 아주 선명하게 드러나는 장면입니다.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용서, 회복, 그리고 장차 오실 메시아의 약속에 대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스가랴는 환상 가운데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여호와의 천사 앞에 서 있는 장면을 봅니다. 그런데 그의 오른쪽에 사탄이 서서 그를 대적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을 대표하는 인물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해야 할 대제사장입니다. 하지만 3절을 보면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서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성결해야 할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있다는 것은 죄와 부정함을 상징합니다. 이것은 백성들의 영적 상태가 하나님 앞에 결코 떳떳하지 않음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2절을 보겠습니다. 이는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 이 말은 놀라운 은혜의 선언입니다. 불에서 꺼낸 나무라는 것은 심판받아 마땅한 존재를 하나님이 건져내셨다는 뜻입니다. 사탄은 우리를 정죄하며 고소하지만 하나님은 나는 이 사람을 구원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으로 여긴다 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이 장면은 사탄의 정죄보다 하나님의 자비가 더 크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정죄받을 만한 죄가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우리 편에 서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꺼내십니다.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4절에서 하나님이 천사에게 명령하십니다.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 그리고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의 죄악을 제거하여 버렸으니 너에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이 장면은 구약에서 찾아보기 힘든 명확한 칭의의 장면입니다. 하나님이 죄를 제거하시고 의로움의 상징인 깨끗한 옷을 입히시는 그 은혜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5절에서는 정결한 관까지 씌우시는데 이것은 여호수아가 제사장의 직분을 회복했다는 상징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기억할 것은 여호수아가 스스로 옷을 바꿔 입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방적인 은혜로 옷을 갈아입혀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행위로 의롭다함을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비로 덮임 받았음을 보여줍니다. 그렇습니다. 은혜입니다.
7절에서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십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네가 만일 내 도를 행하며 내 규례를 지키면 내가 네 집을 다스릴 것이요 네 뜰을 지킬 것이며. 이는 회복된 자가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다시 부름받았음을 의미합니다. 구원은 단지 용서로 끝나지 않습니다. 새로운 사명과 거룩한 삶으로 이어집니다. 아니, 이어져야 합니다. 죄사함을 받은 자는 하나님 나라를 돌보는 사명을 부여받습니다. 그래서 은혜로 구원을 얻은 사람은 그 은혜에 걸맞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8절과 9절에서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특별한 예언을 들려주십니다. 내가 내 종 싹을 나게 하리라. 내가 너 여호수아 앞에 세운 돌을 보라. 한 돌에 일곱 눈이 있느니라. 싹은 구약에서 메시아를 상징하는 표현입니다. 한 돌에 있는 일곱 눈도 메시아의 전지하심, 완전하신 지혜를 상징합니다. 여호수아의 정결 사건은 단지 개인적인 회복이 아니라 앞으로 올 메시아의 사역을 예표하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거하리라. 이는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단번에 모든 죄를 속하실 것을 예고합니다. 구약의 제사는 반복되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저와 여러분이 믿음으로 고백하듯이 예수님의 십자가는 한 번의 희생으로 모든 죄를 영원히 제거하셨습니다. 10절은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그날에 너희가 각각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로 서로 초대하리라. 이것은 회복된 공동체의 평화와 번영을 상징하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안전하고 평화롭게 사는 날이 올 것이라는 약속입니다. 이 말씀은 메시아의 통치 아래 주어질 영적인 평안도 예고합니다. 주의 나라가 임할 때 하나님의 백성은 기쁨과 교제를 누리게 될 것이라고 약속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스가랴 3장은 복음의 메시지를 선명하게 보여줍니다. 더럽다고 고발당하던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은혜로 정결케 되고 새롭게 사명을 받았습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은 압니다. 이 모든 회복과 정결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완성된다는 것을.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삶이 이 복음의 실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부족한 저희의 편이 되어주시고 저희에게 거룩한 소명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나 저희의 삶은 그 받은 은혜에 그 거룩한 소명에 걸맞지 못할 때가 너무도 많습니다. 그러니 주님, 오늘도 우리의 더러운 옷을 벗기시고 당신의 의를 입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